습니다. 창세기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야렛은 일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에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육십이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삼백육십오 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성경 인물이 누구? 므두셀라인가요? 에녹인가요? 그렇죠. 에녹에 대해서 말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사람, 에녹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사람
그래요. 성경에도 기도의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 믿는 사람은 무엇을 해야 돼요?
기도.
그렇죠. 교회 와서 기도한 사람 흔들어 보세요. 어머, 황수자님, 김종수님, 이금혜님, 황현옥님, 박정자님, 또 누구야? 누가 했어 기도? 여러분들이 씨를 뿌려놓으면은 어머님의 눈물의 기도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이 나라가 잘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이 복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잘 될 것이며 이 나라 이 민족이 망할 것 같은가요? 잘 될 것 같은가요? 그래요. 왜냐면은 우리 어르신들, 선조들이 무엇을 많이 했어요?
기도를 많이
기도를 많이 심었잖아요. 하나님이 조금 화가 났어요. 누가 화가 났어요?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 여러분들 게으름 피니까. 뭐에 게으름, 게으름을 피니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애들의 어? 채찍을 좀 때려줘야 되겠다. 소도 채찍을 때릴 때에 이게 바르게 가잖아요. 채찍을 안 때리면 자꾸 엉뚱한 길로 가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채찍을 가하지 않으면 자꾸 옆으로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채찍과 징계는 축복이에요. 아프고 힘들지만 채찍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축복. 무엇이다? 축복. 축복이에요. 고난은 유익이고 고난은 축복이다. 할렐루야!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은 창세기에 나온 에녹의 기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사람들에게는 금방 이해가 되지는 않는 구절이지만, 왜냐하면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에녹이 한 것으로 오직 두 가지가 있어요. 무엇이 있을까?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므두셀라는 오래 살았나요? 좀 오래 오래 살았어요. 구백육십칠 살까지 살았어요. 여러분 구백 살까지 사실래요? 네? 여러분에게 구백 살까지 살으라면 정말, 응?
좋으면서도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오래도록 할매가 돼서 할아버지가 돼서 꼬부랑꼬부랑 지팡이 짚고 <laughs> 생각을 하면 너무 오래 살아도 힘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어, 몇 살까지 사는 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가면 딱 좋아.
백 살, 구십 살, 팔십오 살.
지금 가면 난 딱 좋아.
그 정도가 제일 좋잖아요. 팔십 살이나 팔십오 세.
예, 딱. 딱 좋아.
그, 그래도 오래 사셨다.
오래 살아, 너무 오래 살았지.
어, 조금 아깝다 싶으면 육십 살.
자식들이 늙잖아.
그렇지요. 육십 살 조금 넘어서 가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아까봐요.
아깝고 오십 대, 사십 대 가면 정말 마음이 아프고 더 젊으면 더 마음이 아파요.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대로 생사화복은 누가 주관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세요. 그래요. 그래서 어, 이렇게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아 기른 것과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몇 년 동안?
삼백 년.
삼백 년 동안 동행했다는 거예요. 에녹이 잘했다는 것은 므두셀라를 낳았고 하나님과 몇 년 동안 동행했다? 몇 년 동안?
삼백 년.
삼백 년 동안 동행하였다는 그 내용이 가장 잘한 것이, 에녹이 잘한 것이 므두셀라를 낳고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잘 동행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따라서 하자. 한결같다. 이렇게 딱 그분을 이름을 김순례님 그래요. 이렇게 이름을 딱 부르면 김순재님 딱 변함이 없다. 굉장히 성실하다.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고 있다. 우리 김순재님은 새벽 다섯 시에 와요. 교회를. 몇 시에 오신다?
다섯 시.
김영자님, 김순재님, 김종수님, 송옥현님도 그렇지만 이 다섯 명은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오는데 지금까지 봉사를 해요. 하나님 앞에 상급 받으려고. 무엇을 한다?
봉사.
봉사. 무엇을 바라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줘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새벽같이 와서 봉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너 좀 늦게 나가라. 야단칠까요?
기뻐하죠.
엄청 기뻐하시죠. 오셔서 주먹밥을 싸고 간식을 또 챙기고 또 물이 흘렀나 봐서 신문지를 물을 닦고 목사님이 하는 일들을 오른팔이 되어서 잘 도와주세요. 참으로 고맙지요?
네.
감사하지. 여러분들은 본을 받아야 될까요? 너나 잘하라. 너나 잘하라. 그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돈 받아야
본 받아야. 그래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에녹이 잘했던 것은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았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런데 그를 믿음의 영웅인 히브리서 십일 장에 두 번째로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이렇게 에녹에 대해서 말씀을 잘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에녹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는가? 여러분, 우리 이순애님 이렇게 첫날인데도 뭐 눈동자가 빼짝.
반짝. 아니 우리 김영자님 봐봐. 조정자님 새벽같이 나오는데도 눈동자가 반짝. 이렇게 눈이 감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이렇게 새벽같이 나와도 졸지 않고 말씀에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엄청 잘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칭찬해 줘야 될까요? 늦게 와! 늦게! 그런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에 두 번째로 기록되고 있는데 에녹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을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대부분의 라디오는 자기가 원하는 주파수에 따라서 채널을 맞춰야 될까요? 주파수를 맞추지 말아야 될까요?
맞아요.
맞춰야만이 세상 소식을 알고 흘러가는 새로운 뉴스들을, 정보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맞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북한에서는 오직 북한 방송만 들으라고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대. 다른 방송을 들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을 만나러 와야지 아우지 탄광을 갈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디 구원에 이르고 어디 가야 되나요?
천국.
천국 가기 위해서 교회 온 거잖아요. 할렐루야! 마음껏 예수 믿는 길을 선택할 거예요. 하나님 잘 섬기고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며 살아갈래요.
만세를
자유를 누리면서 하나님 마음껏 믿고 우리 자손들에게 영원한 자유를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이 돼요. 자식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물려줘야 된다? 자유! 무엇을 물려줘야 된다? 자유를 물려줘. 하나님을 고정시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나라는 잘 돼요. 하나님을 믿는 나라는 어떻게 된다? 잘 살아요. 잘 돼. 여러분 잘 되는 게 좋을까요? 공산주의를 섬겨서 망하는 게 좋을까요?
잘 되는 게 좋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는 대통령 후보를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어, 에녹은 에녹은 어떤 면에서 오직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춰야 돼요. 어디다 맞춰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눈물 슬픔 고통 없는 영원한 나라가 어딜까요? 어디? 천국이지, 천국. 믿어야만이 갈 수가 있어. 천국은?
하나님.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길로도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천국에 가는 길은 누구뿐이다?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 잘 믿어야 돼요. 이제 여러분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모르니까 더더욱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열심히 하나님 앞으로 나올 사람만 손 들어봐요. 나는 생명샘교회 열심히 나올 거야. 손 들어봐요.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붙들어줄 때가 여러분들이 가장 복받은 시간이야. 붙들어줄 때가 무슨 시간이다?
복받은 시간.
복받은 시간이야. 누가 하나 어, 천국 가라고 인도 안 하고 안 붙잡아주면은 나 교회 안 가고 싶고 집에서 콜콜 잠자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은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예수를 믿어야만이 천국 갑니다. 지옥은요, 불이 훨 타올라요. 꺼지지 않아요. 꺼져요, 안 꺼져요?
안 꺼져요.
꺼져요, 안 꺼져요?
안 꺼져요.
안 꺼져요. 언제까지?
영원히.
영원까지. 구더기가 막 득실득실해요. 언제까지?
영원히.
영원까지. 사람을 후라이팬에 돌리듯이 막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고통스러울까 잠시일까?
고통스러워.
영원히 고통스러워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천국은 눈물 슬픔 고통이 없고 이산가족이 없고 스트레스가 없고 코로나가 없어요. 아무 근심 걱정 염려가 없어요. 죽음도 사망도 없어요. 어디가?
천국, 천국.
어디가? 천국. 이렇게 좋은 천국을 우리가 가려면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 예수님을 잘 믿으려면 집에서 콜콜 자야죠?
아니요. 교회 와야 돼.
시장 가야죠?
아니요. 교회 와야 돼.
백화점 가야죠?
아니요.
어디 와야 된다?
교회.
생명샘 교회 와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에녹은 오직 하나님께만 주파수를 맞추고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열심히 살았어요.
삼백.
그리고 아들 낳았는데 누구를 낳았어요? 므두셀라. 누구? 므두셀라라는 아들 낳았는데 므두셀라가 구백육십칠까지 살았어요. 몇 년까지?
구백.
구백육십칠 년까지 여러분 살고 싶은 사람만 두 손 들고 아멘. <laughs> 너무 오래 살아도 힘들죠. 그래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동행이란 말은 기도보다 더 넓은 개념이에요.
백 년도 못 살아.
동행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한다. 항상 하나님 곁에서 떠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동행이란 함께 교제하며 함께 산다는 뜻이고, 마치 부부가 함께 교제하며 같은 집에서 사는 것처럼, 부부가 한 집에서 살아야 안 살아요?
살아요.
사는 것처럼 하나님과 에녹은 항상 부부처럼 이렇게 산다는 것입니다. 몇 년 동안? 삼백 년 동안 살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에녹은 오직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말에는 몇 가지 중요한 개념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동행하였다는 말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하였다는 뜻입니다.
동행한다는 기도를 통해서
그러면 여러분이 교회 오시면 막 떠들고 돌아다녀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딱 나와서 무엇 해야 된다? 기도해야지, 기도. 선자님 기도하는 거 봤어. 제 눈에 이렇게 좀 띄어야 돼. 근데 몇 명은 기도를 안 하더라고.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무엇을 해야 된다? 기도. 기도해야 돼. 다음에는 보겠어요. 떠들고 돌아다니시나 기도하시나. 그래, 기도하셔야 돼. 우리 송옥현님도 가끔 보면 이렇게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하세요. 무엇으로 말씀하시라? 마음에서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돼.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첫째, 동행하였다는 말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말씀입니다. 교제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라고 해요. 교제를 코이노니아 라고 하는데 이 교제는 교회의 오 대 사명 중에 하나다. 오 대 사명 중에 무엇이다?
하나.
하나다. 그래요. 초대교회 당시 성도들이 교제하기 위해서 모일 때 체포 위험이 있었음에 불구하고 모이는 것을 게을리지 않았어요. 교회는 자꾸 모여야 돼요. 교회는 흩어져야 된다?
모여야
자꾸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찬양하고 자꾸 모여야 돼요. 흩어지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어? 나라가 공산화가 되면 예수 믿기가 아주 힘들어요. 제가 이제 중국에 가봤어요. 가봤더니 공산당이 허락한 교회를 갔잖아요. 두려울까 안 두려울까? 두렵잖아요. 저도 정말 중국말도 잘 못, 중국 군복을 입고 딱 서 있으니까 두려워 안 두려워요? 무섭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는 어, 오지에 가가지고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옛날에 칠십 년, 팔십 년 되면 슈퍼에 이만한 의자가 있었죠. 사각진 의자, 긴 의자, 우리 어, 교회 오면 긴 의자 있죠? 그런 의자를 예배, 주일학교 예배가 아홉 시다 그러면 의자를 빨빨 펼치는데 예배를 끝나면은 지금 그 공산당 군복 입은 사람이 총칼을 메고 올까봐 빨리 막 의자를 감춰버려요. 그래서 목사님을 사장님이라고 불러요. 무엇이라 부른다? 사장님. 목사님이라 부르면 잡혀가. 응? 잡혀가기 때문에 사장님, 과장님, 팀장님 이렇게 불러요. 그 우리나라가 이렇게 목사님도 자유롭게 부르고 우리 모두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 자유롭게 부르는데 갑자기 목사님을 사장님이라고 부르면 어색해요, 안 어색해요? 어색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자유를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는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을 마음껏 불러줄 수 있도록 자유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무엇하리라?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롭게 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리 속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둘째는 동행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동행하였다라는 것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동행하면서 교제하면서 순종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렸다, 기도했다, 교제하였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어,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이는 누구를 향하신 뜻이다? 하나님 너희를 향하신 뜻이니라. 아멘. 그래요. 셋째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야 돼요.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께. 공산화돼 가면 삼 대 세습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은 믿음이라는 건 다 까먹을까? 지킬 수 있을까?
지킬 수 있.
지킬 수가 없지. 믿음을 지킬 수가 없지. 공산화가 되면 완전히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믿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얼마나 좋아요. 누가 감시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외쳐도 누가 잡아가나요?
아니요.
없잖아요. 지금은 그럴지라도 공산화가 되면 이제는 응? 공산당이 허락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엉뚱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체포해서 감옥에다 가둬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좋아요. 우리나라를 누가 지켜야 된다?
우리가 우리가
누가 지켜야 된다? 내가 지켜야 되기 위해서는 이번에 선거를 잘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리고 어, 넷째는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겨야 돼요. 누구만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랑해야 되는데 공산화가 되면은 하나님은 뒷전이고 삼 대 세습만을 사랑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건 신앙인지 신앙은 아예 이제는 발로 밟아버려야 돼. 그렇게 살을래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나요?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이렇게 자유를 줄 때, 믿을 수 있을 때, 성경책을 마음껏 만질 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랑은 예나 지금이나 항상 섬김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무도 사랑, 사랑을 볼 수는 없지만 사랑은 봉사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김순재, 조정자, 김종순이, 김영자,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일찍 오시잖아. 이분들이 오셔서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들의 간식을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나 봉사하는 그 정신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다? 사랑. 사랑이라. 여러분도 그분들에게 다가가서 어, 고맙다. 네, 나의 간식을 챙겨주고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질서 있게 잘 어, 협조하고 섬기며 이렇게 도와주시니 고마워요. 그래야 되는데 여러분은 귀찮아요? 왜 날마다 출석부를 쓰라고 그래요? 참 귀찮네. 날마다 쓰라고 그러네. 그렇게 야단쳐야 되나요? 이쪽 가서 앉아. 그러면 알겠습니다 하고서 순종하고 따라줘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네, 내가 반드시 이리 가서 예쁘게 앉을게요. 그러면 그분이 말씀하신 거 얼마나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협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믿음이란 예수님을 나의 생명으로 알아요. 예수님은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천국에 갈 수 없다. 누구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통하여 통하지 않고는 우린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어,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고 믿음을 갖고 살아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는 누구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섯 번째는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헌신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도 내가 할 일이 없나, 아니면은 기도하고 조금 시간이 남는데 의자도 잘 놓고 또 정리정돈도 하고 화장실에 물이 넘쳤는데 그거 내가 한번 대걸레로 한번 닦아주고 그런 헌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헌신을 누가 기억할까요? 하나님이 상급으로 기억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변화해야 될까요? 그냥 나는 자리만 앉아서 가만히 있어야 되나요? 변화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뜻이며 따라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로 말하면 믿음의 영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믿음의 영웅이 됐어요? 누가?
에녹이.
에녹이가. 그러면 여러분들도 에녹처럼 믿음의 영웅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우리나라를 잘 지키고 마음껏 자손 대대로, 우리 시대는 많이 살았지만 우리 자녀들에게는 자유를 물려줘야 될까요? 그냥 내 멋대로 살아야 될까요?
자유를 물려주고 이 나라가 정말 세계 지투국가 자유 통일을 이루어서 마음껏 예수 믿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나라를 사랑하고 기도해주는 헌신된 어머니들이 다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다면 기도하는 사람 에녹에 대해서 오늘 말씀, 기도의 사람 에녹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다시 한번 오 절에 보면 히브리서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라. 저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그와 같은 말씀처럼 에녹은 성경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에요. 에녹은 하나님과 무, 무엇을 했다?
동행.
동행한 사람. 기도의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녹은 악이 가득한 시대에 정말 살기 힘든 그 악이 시, 지금 우리나라가 악이 가득해요? 선이 가득해요?
아기.
악이 가득한 이 시대에 에녹은 누구와 동행했어요? 하나님과 늘 기도하면서 동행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에녹은 악이 가득한 시대에 하나님을 믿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삼백 년 동안 동행했어요. 몇 년 동안?
아멘.
삼백 년 동안 동행했습니다. 에녹의 삶의 핵심은 오랜 기도와 믿음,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기도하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결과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갔어요. 들림받았어요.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에녹.
에녹이 하늘로 옮겨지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늘로 이렇게 옮겨지는 특별한 은혜를 누가 그렇게 받았대요?
에녹이.
맞아요. 우리 최복자님, 우리 이순애님, 아주도 땡그렇게 조정자님, 김영자님, 박공애님, 눈이 살아있네. 김영수님, 우리 황현, 황현웅님, 이렇게 눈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달라요. 졸고 있나요?
좋아요.
그래요. 이게 마음에 확신이 생기고 깨어있게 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할 때 알아듣지 못하게 하나요? 알아듣기 쉽게 하나요?
알아듣기 쉽게 해요.
알아듣기 쉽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졸지 않고 깨어서 눈이 초롱초롱초롱초롱 공부 잘하는 아이들처럼 공부 눈이 초롱초롱초롱 듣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 결과 에녹은 그는 죽음으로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으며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즉 에녹은 하나님과 늘 대화했어요. 대화는 무엇이다?
대화는 무엇이에요?
말, 말.
기도, 기도. 무엇이다?
기도.
기도, 교제했다라는 말씀이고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았으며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이 어떻게 됐다? 옮겨가셨더라. 데려가셨더라. 이게 육체를 어?
우기로 옮겨고.
이렇게 옮겨가셨다. 누구랑 동행하였기 때문에 에녹은 하나님과 몇 년 동안 에녹이 잘한 이유는 므두셀라를 아들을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삼백 년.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기도하지 말아야죠.
해야지.
하지 말아야죠.
해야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침, 점심, 저녁 육신의 밥은 오늘 칼국수 먹어. 아, 이따가 냉면을 먹으러 가야 되겠어. 아니야, 아니야. 메밀국수를 먹으러 가야지. 막국수. 그래, 저기 가니까 또 우렁쌈밥을 잘하네. 거기 가서 또 먹어야지. 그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해라. 세 번씩 아침, 점심, 저녁 오 분, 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세 시간, 일곱 시간 철야. 이게 기도가 자꾸 늘어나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아니, 믿음은 가진 것 같은데 오 분도 기도 않고, 응? 성경도 안 읽고 세상 사람하고 똑같네. 그럼 믿음의 사람이에요? 가짜예요?
가짜.
네?
가짜.
가짜잖아요. 그리고 내가 가짜가 돼서는 안 되니까 진짜가 되려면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이 달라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하였던 에녹과 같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 데려가실 수 있도록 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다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의 사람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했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아플 때나 절망할 때나 잘 안 될 때도 하나님과 늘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살아나고 나라 민족이 살며 가정이 살며 자녀들이 살며 교회가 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더 많이 무릎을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